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아멘. 유다 왕 아사랴, 아, 그러니까 웃시야죠. 일명 웃시야 또는 아사랴라고 하는 유다 왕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왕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 보면 이 므나헴은 십 년을 다스립니다. 십 년을. 그런데 웃시야 삼십구 년에, 그러니까 삼십구 년에 왕이 되어서 십 년을 다스려요. 그러니까 사십구 년까지인 거죠. 그러니까 사십구 년에 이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이제 왕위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공백 기간이 없이 바로 뒤에 이제 왕이 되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사랴 제오십 년이 아니라 아사랴 그러니까 사십구 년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사십구 년에 왕이 되어야 하는데 오십 년이 오십 년에 이제 즉위를 한 것으로 보아서 길게는 일 년, 짧게는 몇 개월의 공백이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의 정황을 보았을 때 이 공백은 단순히 연기한 것이 아니라 이 브가히야, 즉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왕이 되는 것에 대하여 반발하는 세력이 있을 것이다. 근데 반발하는 세력이 있었다면 또 이 브가히야를 왕으로 옹립시키려고 하는 세력도 있었겠죠. 그래서 그 두 세력 싸움, 세력 사이에 싸움이 있었겠고, 어쨌든 브가히야가 왕이 된 것으로 보아서 아버지 웃시야, 웃시야의 편을 들고 또 그 아들 브가히야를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세력들이 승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일 년 내지 몇 개월 사이에 이 공백은 사실은 이 브가히야 정권의 긴장을 나타내 줍니다. 지금 그, 그 뒤로 브가히야가 뭐 왕권을 뭐 안정시켰더라 내지는 뭐 땅을 넓혔더라 내지는 이러한 치적들이 나왔더라면 브가히야가 처음에 왕이 될 때 가지고 있었던 그 정국의 불안정, 그런 반대하는 세력들로 인한 그 긴장감이 사라진 것으로 보이겠지만 성경에서는 전혀 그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이 년간을 다스렸습니다. 근데 이 이 년간의 시간 동안 아마 국론을 통일하고 또 자신의 세력을 안정화시키지, 안정시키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그에 대한 평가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했다. 북이스라엘 모든 왕들에게 수식이 붙는 그 수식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아주 어렵게 그런 위기 속에서 왕이 되어서 이 년을 왕으로 통치하였지만 국론을 통일할 수 없었고 정치적 안정을 이룰 수 없었던 브가히야, 그에게 결국 또한 자연스럽게 이런 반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였다. 근데 공교, 공교롭게도 이 브가히야, 베가 똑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베가가 반역하여서 반역한 내용을 오히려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였다. 그리고 왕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왕궁 호위소에서 브가히야, 브가히야를 죽인 것으로 보아 장관 르말랴의 아들 이 베가, 이 베가 또한 베가, 브가히야의 측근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위소라고 하면 지금으로 말하자면은 뭐 비서실 뭐 이런 곳이니까 왕이 신임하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었던 베가, 베가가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그런데 그때 왕을 죽이고 또 왕을 호위하던 군대 장관들이겠죠. 이름을 기록한 것으로 보아서 베가의 버금가는 그런 군대 장관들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고, 그런데 특이한 것은 길르앗 사람 오십 명을 더불어 죽였다라고 하는 내용을 굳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 군대 이렇게 하지 않고 길르앗 사람이라고 정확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길르앗은, 길르앗이라고 하는 것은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 아, 가나, 요단강 동편, 그 가나안 건너편에 있는 요단강 동편에 있는 그 땅을 분깃으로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요단강 동편에 있는 이스라엘의 영토, 여기를 이제 길르앗이라고 하는데, 이 길르앗 사람 가운데 특별히 성경에서 중요하게 다뤄지는 인물이 사사 입다입니다. 입다가 바로 이 길르앗 사람이죠. 그래서 길르앗 사람은 사사 입다의 후손이라고 사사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이 사사기 입다가 사사가 되어서 그때 이스라엘의 사사 역할을 합니다만, 그때 에브라임 지파, 그 에브라임 지파와 길르앗 사람 이 입다와의 전쟁에 대한 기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길르앗 사람들과 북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 묘한 긴장이 있었던 걸로 보여져요. 그런데 이 길르앗 사람 오십 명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 브가히야, 브가히야에게 매우 충성스러운 사람들, 그런 호위병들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베가가 왕권을 잡고 이렇게 반란을 일으켜서 왕권을 잡는 과정에서 죽인 사람들로서 이름을 명시하지 않았지만 그 지역 사람으로 이 길르앗 사람 오십 명을 명시하는 것으로 보아 이들이 매우 브가히야에게 충성스러웠고 특별한 사람들이었음을 열왕기 저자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 계속 반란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반란에 반란에 반란. 이렇게 이런 반란들이 일어났을 때 이런 것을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거니까 자중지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부적으로 이스라엘 안에서 이런 왕과 왕들의 죽고 죽이는 일들이 계속 되어져 가면서 수많은 장수들이 죽었을 것이며 수많은 군사들이 죽어나갔을 겁니다. 그러면 점점 점점 지금 사실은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의 국력에 대해서는 지금 거론하고 있지 않지만 이렇게 계속되는 이스라엘의 이런 반란 속에서 이스라엘의 국력은 점점 점점점 허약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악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죠. 악이라는 것이 이렇게 반란과 반대가 이루어질 때마다 오히려 이 길르앗 사람과 같은, 그리고 여기에 이름, 기록된 아르곱과 아르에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누구겠습니까? 어쨌든 왕에게 충성스러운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하나 사라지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로 보았을 때 이것은 큰 국가적인 손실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에는 두 나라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있고 또 세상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였든 어느 나라에 속한 것, 이것이 가장 우선되는 우리들의 정체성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올바른 질서와 평화와 번영을 구가하는 것, 이것이 그 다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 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둘로 나뉘게 될 겁니다. 지금은 아직 때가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서로 뒤엉켜 살기도 하고 또 어느 한쪽에서는 나뉘어 있기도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분열왕국의 역사를 우리가 들여다보면서 이스라엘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들입니다. 유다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지요. 하지만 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고 또 다윗과 언약을 맺어서 그 언약의 정통성 안에 그 계보가 이어지는 것은 남유다입니다만, 왜 성경에서 그러면 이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계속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 더군다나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이렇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죽고 죽이는 이 이스라엘의 역사, 우리가 지금 읽으면서도 아, 읽기가 지치지 않습니까? 하도 죽고 죽이고 반란 일으키고 하니까 아주 읽기도 힘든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이것을 기록했을까? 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언약의 백성, 언약의 계보를 잇고 있는 유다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무엇을 봐요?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것, 그러니까 좋은 것을 봅니다. 이스라엘 사람, 그 언약의 계보 밖에 있는 사람들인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는 무엇을 봐요? 그들이 저지른 악의 크기를 봅니다. 하지만 선한 것, 잘한 것, 정직한 것을 보고 평가를 받고 있는 유다 사람이나 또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그리고 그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은 이 이스라엘 사람이나 하나님 눈앞에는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이나 죄에서 떠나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소유된 백성으로서 이 우상을 떠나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들에게 깨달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예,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사람만 구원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예, 지옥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니라 우리들 스스로가 원해서 하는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모두를 구원하시기 원하십니다. 모두를 구원하시길 원하십니다. 이것은 또 이렇게 두 나라로 나누어서 생각을 하였지만 그것은 또한 우리들 개인 안으로 그것을 이렇게 압축해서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요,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는 것도 있고 또 여전히 떠나지 못하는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있는 모든 죄들은 하나님 앞에 토설되어지고 회개하고 용서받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 안에 있는 정직하고 선한 것들은 그것이 더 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우리들 각자를 향하신 그 뜻이 깨달아지는, 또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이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계속되어지는 이 반역의 역사, 서로 죽고 죽이며 수많은 충성스러운 군인들이 죽어가고 또한 백성들은 얼마나 큰 도탄에 빠졌을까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지루한 악한 역사, 그리고 듣기조차 거북한 이런 반역의 역사가 성경에 계속 기록되어지는 것을 통하여 저희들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끊임없이 죽지 않고 끊임없이 반복하며 하나님께로 떠나지 못하고 하나님 삼는 우리들 안에 있는 이 우상들과 이 세상의 정욕들로부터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하시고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이 믿음의 싸움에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죽이고 이 세상의 악을 이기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